아무래도 여성 호르몬이 몸에서 더 많이 생겨서 암이나 종기가 생기는데 영향을 줄 것이다. 반갑습니다. 산부인과 전문의 박지수입니다. 환자분들도 예방하려고 하면 병원에 오는 거 말고 다른 <laughs> 방법이 뭐가 있나요? 자꾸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검진입니다. 그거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요. 정기검진을 통해서 조기 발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결국은 면역력이죠. 그래서 이제 정기적인 운동을 통해서 본인의 면역력을 키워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음식은 너무 이렇게 지방이 많은 음식 이런 것들은 콜레스테롤이 결국 이제 여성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데 또 중요한 원료가 되기 때문에 유방 조직이라는 것 자체가 여성 호르몬 중에서 이제 특히나 에스트로겐이라는 그런 호르몬의 수용체들이 많이 있고 또 거기에 반응해서 생기는 양성 종괴라든가 또 유방암 중에서도 그런 것들의 수용체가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이 높은 그런 고지방식은 아무래도 여성 호르몬이 몸에서 더 많이 생겨서 암이나 종기가 생기는데 영향을 줄 것이다, 이렇게 그런 개연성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 음식까지 고려를 한다고 하면 흔히 알고 있는 지중해 식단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고지방식 이런 것들은 좀 피하는 게 좋겠고, 실제로 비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몸에 에스트로겐을 굉장히 올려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여성 호르몬에 좀 민감한 혹이라든가 그런 암에도 조금 생길 위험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올라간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가지고서 만약에 조심한다고 하면 그런 고지방식이라든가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 거 이런 거는 좀 주의를 하는 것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검진입니다. 물론 정기검진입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이 병원에 오셔서 유방 촬영하시는 거 너무 겁내하시는데 그게 겁내하실 필요가 없거든요. 물론 조금 아파하시긴 합니다. 그리고 유방 촬영을 잘 해주시는 그 분들은 조금 환자분들이 좀 아파하더라도 유방을 최대한 당겨서, 왜냐하면 유방 조직이 최대한 이렇게 포함이 돼야지 엑스레이를 찍어도 제대로 된 검사가 되는 것이고요. 환자가 아플까봐 조금만 당기고 찍는다고 하면 포함시켜야 될 그 유선 조직들을 많이 놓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와서 유방 촬영하실 적에는 그 순간만 좀 눈 질끈 감으시고 좀 참으시면은 정말 제대로 된 잘된 검사를 하실 수가 있고, 조기에 혹이 있다고 하면 그거를 스케줄대로 잘 관찰을 하고, 또 조금이라도 모양에 변형이 생긴다든가 크기가 좀 자란다든가 하면, 요새는 조직 검사가 뭐 이렇게 복잡한 검사도 아니고 또 간편하게 또 조직을 얻어서 좀 더 정확하게 조직을 확인할 수 있는 검사이기 때문에 조직 검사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혹시라도 이게 나쁜 걸로 발전할 수 있는 조직이다 하면 조기에 제거하면 그래도 건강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그 외에 이제 같은 말씀이지만 뭐 운동이라든가 뭐 식단 조절 이런 것들도 그래도 좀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병원에 와서 정기적으로 검사 잘 받으시고 주치의와 상의해서 관리하신다면 그렇게 유방암에 대해서 너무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거라고 믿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첫째도 조기 검진, 둘째도 조기 검진, 셋째도 조기 검진입니다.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